이야기가 들어있는 상상 클래식. 다른 존재가 되어볼까요?
자, 마지막 비밀의 악보는 어디에 있는 걸까? 여기 너무 악보가 많이 있는걸?
아, 여기에서 비밀의 악보를 찾는 건 어려울 것 같아.
아무래도 우리 여정의 마지막 음악이 찾아온 것 같구나. 음, 내가 어릴 적에 이 음악을 반복해서 들으며 이야기를 만들곤 했지.
어떤 이야기요?
그건 때마다 조금씩 달랐어. 어떤 날엔 커다란 그림자 괴물이 등장하기도 했고, 또 한 번은 왕과 왕비의 화려한 결혼식이, 언젠가 한 번은 달리기 시합 중에 일어난 일들을 연극으로 만들었지.
궁금해요. 우리도 같이 만들어요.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나는 서부의 무법자다. 그리고 또 나는 신나게 스케이트보드도 탈 거야.
바닷가에서 여행을 즐길 거야.
그럼 나는 피아니스트가 돼서 멋진 음악을 연주해봐야지. 어? 비가 온다. 비가 와. <laughs> 너무 멋있어. 음악을 들으며 다른 존재가 되어볼 수 있다니. 맞아. 우린 음악을 들으며 어떤 장면을 떠올리기도 하고 완전히 다른 시간이나 공간에 가보기도 했어.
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음미하기도 했지.
그래, 맞다. 방금처럼 음악을 들으며 아주 멋진 연극을 한 편 만들어 보면서 다른 존재가 되어보는 상상도 할 수 있지.
여기 비밀의 악보가 있어.
그럼 이제 악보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거야?
그렇단다. 그럼 우리의 악보로 돌아가 볼까?